자, 다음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5개가 맞닿아 있는 도형이 있는데 넓이가 각각 30, 30, 30, 30, 50이고 변의 길이가 6, 7, 8, 9일 때 이 세로의 길이를 찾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세로의 길이를 다 찾을 수 있죠. 30이니까 여기는 뭐 8분의 30 될 거고 여기는 이제 9분의 30 이런 식으로 세로의 길이를 다 찾아도 되지만 이제 그렇게 풀라고 만든 문제는 아닌 것 같죠. 일단 요 가로의 길이가 6 더하기 7, 13 더하기 8, 21 더하기 9, 30. 요 가로 길이가 30입니다. 30인데 이 마지막 요 가로의 길이가 9기 때문에 이 전체 30 중에서 9만큼, 그럼 이 제 아래에 있는 사각형을 이렇게 잘랐을 때 요 사각형 넓이는 전체 30분의 9만큼의 넓이를 갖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30분의 9가 되고 약분하면 이제 10분의 3이 됩니다. 그럼 넓이가 전체 50이었으니까 50에 대해서 10분의 3이 되면 약분해서 이 넓이가 이제 15가 되죠. 넓이가 15가 되면 전체 넓이는 45가 돼서 9, 5, 45. 요 세로의 길이는 이제 5가 돼야 됩니다.